와 진짜 이 제가 까봐도 되는 거 맞죠? 와 비닐도 안 뜯었다. 비닐도 안 뜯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중고 내놔라 이 편 오늘의 게스트는 먹방 유튜버 나름 누나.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가 지금 항상 징크스가 하나 있어요.
네. 뭔가요?
딱 게스트로 섭외해야지 마음먹고 게스트 딱 됐다? 그러면은 일주일 전에 항상 이사를 가셨더라고요. <laughs> 보통 이게 이사 가기 전에 필요 없는 거 많이 버리고 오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나 몇 달 차시죠?
아니, 한 삼 주, 이 주?
삼 주. 아 그러니까 약간 징크스가 있어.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벌써부터 뭔가 쓰진 않지만 버리기 아까운 물건들이 벌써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이건 뭐예요 근데?
강아지 타올이야.
강아지 타올?
강아지 브러쉬라든지 요즘엔 강아지들 그 목욕할 때 넣는 거.
야. 아 샤워볼?
아니, 샤워볼 말고 그거 있잖아요. 풀어지는 거 우주로 이렇게 팍.
아 그래 그래 뭐라노 그거 그 러쉬 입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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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요. 아, 입욕제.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집 개가 공피디보다 잘 씻네.
아, 개소리예요.
<laughs> 진짜네.
아, 진짜. 어디 갔어?
너 이름 뭐니? 얘는 애용이.
애용이, 애송이.
쟤는 애송이.
혜송이.
애송이. 야 애송이 이 애송이. 쓰진 않는데 버리긴 아까운 물건들 많잖아요 사실. 없어요? 다 버렸어요?
아니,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어.
어 큰일 났다.
찾으면은 가져가세요.
그럼 찾으면 나오겠죠.
네, 찾으면.
예. 저희가 또 공짜로 가져가겠다 아니고 바로바로 저희가 중고거래 하거든요.
네.
이거 지금 천천히 한번 둘러볼까요?
네. 아, 네.
얘는 뭐예요?
이건 개줄이에요, 개줄.
아 강아지 산책 아, 이런 거 안 되고 산책 자주 시켜주세요.
아니, 그럼요.
오, 너네 복 받았어. 너네는 공피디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어.
아, 진짜.
산책 안 시켜줘?
공피디는 산책 안 하고 맨날 술 먹으러 댕기죠. 이거 뭐예요?
가습기.
끈 끊어진 가습기? 이거는 저도 해결이 불가능한데? 근데 이걸 왜 안 고치고 있어요? 물어 뜯은 수준인데 이거는?
와.
너네 공피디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다 진짜. 공피디가 우리 집 가습기 부쉈지? 그날 바로 착살이 났어요. 아 이건 고쳐 쓰시고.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좋잖아.
아! 이거 인터넷 설치한다고 공짜로 준 인형.
오 공짜다.
우와.
이거 쓰...
아니야, 아니, 이거 이만 원에 사온 인형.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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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설치한다고 공짜로 받은 인형이다.
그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솔직히 말해 쓰실 거예요 안 쓰실 거예요?
네.
다음번 이사 갈 때까지 이 자리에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 물건들을 다시 사가시는 분들이 나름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확률이 커요. 예. 그죠?
미안한데 우리 구독자들이 이런 거 관심이 없어.
아이 그럴 수 있... 아이 그래도 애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한번 팔아보시겠습니까? 고민하는 척.
몇 개 사가실 건데요, 오늘?
일단은 제가 큰 거 한 장 천 원부터 시작할게요. <laughs> 근데 이게 새 제품인 건 확실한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보면은 어, 디즈니 진짜 정품이야.
진짜 정품이야.
최소 정가 삼만 원이지.
최소 삼만. 네, 이만 칠천 원에 갈게요.
아 근데 봉지가 구겨졌거든요.
<laughs>
봉지에 주름이 삼백 개 정도 하는데 진짜 많이 썼어.
뭐라는 거야!
만 이천 원. 이거 만 이천 원 정도면은 전 살 의향이 있거든요. 근데 만 이천칠십 원이다? 그럼 안 사요. 안 사지?
안 사지.
안 사지.
만 이천육십 원.
아, 게? <laughs> 만 이천육십 원 콜! 처음이니까 제가 좀 유도리 있게 가겠습니다. 대먹방 유튜버 나름 누나 집 첫 번째 get 아이템 올라프 인형 만 삼천 원.
엄마가 간식 사왔다.
간식값 나왔다. 티비 서랍장 밑에 아니면 요런 데 되게 많거든요.
아!
어? 티비 서랍장 밑에 뭔가 나오나? 이건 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야?
나름이가 항상 쓰는 향.
진짜 이건 누나가 쓰는 거?
강호. 네.
바디 미스트예요?
네네. 저 향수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정가 팔천구백 원이에요.
오, 좀 약간 변, 변... 팔천구백 원 가요?
팔천구백 원인데 진짜 안 썼어요.
네. 지금 봤을 때, 어, 두 번 뿌렸어.
심시어.
야, 사백 원.
<laughs> 아니, 심.
두 번이나 뿌렸어.
<laughs> 양아치니?
일단 냄새는 합격이고, 근데 어쨌든 쓰던 거고 누나니까 특별히 오백 원.
인심 썼다.
그죠?
이 정도면 후하지.
양심도 없습니까?
야는 올라프에 끼워줄게요.
어? 진짜로? 오, 편집 안 할게.
아니야. 아, 근데 은근히 팔 게 좀 있네. 이런 식이면.
그래요. 예, 이런 식이에요. 그냥 진짜 정말 이런 식이에요. 부담 갖지 마세요. 저희 뭐 티비 팔아라 뭐 이런 거 팔아주면 좋긴 한데 뭐 이런 거 말 안 하거든요. 누나 갑자기 멘트 싹 사라졌어. 지금 방금 화낼까 말까 고민한 것 같거든?
어.
여기도 한번 열어봐도 돼요? 와, 근데 이거 뭐야? 나름티비의 소중한 나눔.
아, 이거 그 기부하는 거.
오, 멋있다. 이거 어, 꼭 진짜 이거, 야, 이게 제일 비싼 거네, 이 집에서.
꼭 담아주세요. <laughs> 아, 이거, 이거 드릴까요?
진짜 멋있다. 유튜브에 사면서. 이건 근데 사고 싶진 않은데요?
아,
저희도 그렇게 막 아무거나 사가는 거 <laughs> 아니, 장난이고. 이거 뭐예요?
아, 그, 네.
먹방에서 먹으려고요?
친구들이 이제 생일 선물로.
아, 목메일걸 핫도그? 얘는 뭐, 우와, 나 이거 갖고 싶어. 나 이거 팔아주면 안 돼요? 팔아도 되냐고.
생일 선물로 준 건데?
강호 형이 강호 형이 준 거예요?
오이님께서.
아, 잠시만.
그 오빠도 이제 서른인데 이런 선물 좀 자제해줬으면 좋겠고.
이거 뭐야, 포니?
아, 승주?
나름 누나 집에 지금 중고 털러 왔거든요.
아, 어,
예. 근데 형이 선물해주신 이거 포니 있잖아요. 리틀 포니 생일 선물.
아, 어.
이, 이거를 이제 팔아도 되나 이제 허락받으려고 전화드렸거든요.
선물 받은 건데 꼭 팔아야겠다.
아니, 오빠, 오빠 오해야.
아, 근데 꼭, 꼭 파셔야겠대요.
아니야, 오빠, 오빠, 오빠.
예. 지금 강아지가 가습기를 부셔가지고 이거 고쳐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거든요.
아, 돈이 없어요.
기왕 팔 거면 말하지 말고 조용히 팔지 그랬네.
아, 장난이고 제가 지금 팔아달라고 쪼르고 있거든요. 이거 원래 정가가 얼마였어요, 형님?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참고하겠습니다, 형님. 요거 조금 쓸모있는 곳에 갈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좀 할게요. 이거 안 뜯으셨거든요? 몇 년째 지금?
아, 아, 뜯지도 않- 않았대.
예, 뜯지도 않았대요. 뜯지도.
아, 아니, 뭐, 나, 나, 나름이한테 뭐 잘 알았다고 전해줘.
감사합니다, 형님. 정가 만 육천 원이라고 하시는데, 네.
아, 그러면은 솔직히 이거는 새 상품이고 우리 또 파뿌리님의 정성을 생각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으로 가겠습니다.
그죠? 맞아요. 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다섯, 여섯, 여섯 마리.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이거 흰색이라 좀 귀여워. 천 원, 삼천오백 원 갑시다.
와, 파...
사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시라고. 왜 저가 돈 버는 거 아니니까.
음, 음,
하지만 적당선에서 육천 원, 한 마리 천 원. 나 이거 처음 봐. 포니. 나 포니는 그 화장하시는 유튜버밖에 몰라요. 칠천 원, 칠천오백 원, 육천팔백 원?
음. 육천팔백 원.
어, 칠천 원보다 싸잖아. 오케이, 콜! 육천팔백 원!
뭐예요 그거? <clears throat> 나 너, 내가 마음에 드는데 그거?
이거 아래 아프리카 역캠들 보면 쓱 섹시 댄스 추는 거 있잖아요.
아, 나 뭔지 알아. 이거 쓰는 순간 이거 그거잖아요. 이렇게 딱 되면은 화면 삼 등분 돼가지고. 오케이, 일단 이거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응.
이거 전기팔.
<laughs> 요긴하게 쓰이겠다.
이거 나름이 달라달라 춤췄을 때 입던 바지.
오, 무릎이 희한하게 생겼네.
네, 안 뜯은 옷. 그러니까 입으려고 샀는데 입으려고 이제 X small 사이즈로 샀어요.
응. 그러면은 깔끔하게 밑에 오천 원 위에 만 원 해서 만 오천 원부터 시작할게요.
이제 시장에서도 그렇게 안 팔고 골라 골라 거기도 그렇게는 안 팔아요.
<laughs> 한데, 음. 어, 얘는 지금 거기 들어있어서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 이 보세요 누나, 객관적으로 보세요. 여기 초코라떼 먹고 이거 붙여놨죠? 났어요 안 났어요? 초코라떼. 아, 이걸 왜 침으로 딱. 오케이, 만 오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에 이만 원! 어, 이만 원에! 아!
영상을 봐서.
어? 진짜 이만 원? 감사합니다 누님! 그럼 전기 파리채부터 살게요. 그래야 내가 협상의 주도권을 주게 될 것 같거든.
근데 이거 자...
나름 누나가 쓰시던 전기 파리채 이천오백 원 낙찰. 야, 이거는 탐난다. 딱 쓰고 아프리카 켜지?
아이
그날 수금 바로 삼천 개다.
아이
비제이 데뷔하시는 분들 사실 필수템인데 이제 선배의 그 기운을 받아서 최소 별풍선 오백 개다 해서 이제 오백
그치.
오만 원.
원부터.
<laughs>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오백 원부터 시작. 솔직히 생긴 게 좀 길거리에 쓰고 다닐 수 있어요? 이거 일단은 바깥에 못 쓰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나름 누나 사인 받고 천 원. 물론 누나의 사인의 가치가 천 원이라는 건 절대 아니고 그건 십만 원 이상의 값어치지만은.
좋습니다.
아 진짜요?
와, 민심을 또 챙기네.
와, 근데 이게 점점 저번 주는 제가 너무 밀렸어요. 사실 제가 원래 이렇게 악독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파뿌리 삼 인방한테 호되게 당해가지고.
맞아.
아, 아 진짜요?
진짜 참교육당했지.
네, 그 사람들은 일단 일억 들고 오죠? 삼십만 원부터 이렇게 자꾸 이런단 말이에요. 기분이다. 이천 원에 사겠습니다. 이천 원. 아... 보통 사람들은 몰라요, 여러분들.
그치.
보통 사람들은 모르고 정말 이 영상을 봤던 사람만 볼 수 있는 그거 매직 그거 있잖아.
착한 사람만 보이잖아.
맞다, 맞다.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나름 누나 사인 받은 모자 이천 원에 낙찰됐습니다. 신발장에는 뭐 없습니까? 어, 약간 사이즈 안 맞는 거 샀는데 작더라.
제가 발이 굉장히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네. 네.
아, 그거 있다.
음. 어떤 거요?
샀는데 얘는 안 들어가요.
네.
차라리 어, 크면은 좀 신을 수라도 있는데
아예 안 들어가는 거? 아예 안 들어가는 거면 저걸로 가야죠. 어떤 건데요?
이거요. 이거 구찌 키즈인데 네, 사이즈가 한 이백십 정도 돼요.
구찌요? 이백십이요?
네.
애기 발이잖아요.
어, 삼십삼 사이즈인가 그랬거든요.
삼십삼 사이즈요?
네.
한번 가보죠. 일단 가봅시다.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자, 지금 저희가 이 구찌에 대해 열심히 공부를 해왔는데 이 구찌가 현재 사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저번에도 카메라를 한 번 거의 정가의 기회를 드렸는데 사십구만 원에 사겠습니다.
응?
진짜로.
와.
네. 아, 저희가 또 출연료를 못 드리니까 사실 이러고 이거라도 조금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거 딱 정가에 사고 시청자분들한테 팔 때는 이제 저희가 또 싸게 팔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저희가 저번에도 했어요, 카메라를.
네, 진짜, 진짜 그렇게 했어. 예. 사십구만 원은 조금 너무 비싸니까. 자, 요거 있는 거 다 요거 대충 삼십만 원 하고 제가 토스로다가 지금 바로 십만 원 송금 완료.
오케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좋은 중고거래 되셨길 바라고요, 누나. 집에 안 쓰는 물건 있다 하면은 바로 전화 주십시오, 누나. 내가 또 현금 한번 두둑이 챙겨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